행운의 편지 쓰기를 합니다. 초록색 편지를 받은 학생은 보라색 편지를, 보라색 편지를 받은 학생은 한 명에게는 초록색, 다른 한 명에게는 보라색깔 편지를 보내야 합니다. 오늘 편지를 받은 학생은 다음 날 편지를 보내야 하고요. 편지는 보낸 다음 날 바로 받게 된다고 하네요. 어느 날 재은이가 초록색 편지를 친구에게 보냈습니다. 10일째 되는 날 보라색 편지를 받은 학생은 초록색 편지를 받은 학생보다 몇 명 더 많은지 구하여 볼까요? 재은이가 보내고 난 1일째. 친구는 초록색깔 편지를 받았네요. 초록색깔을 이제 G, 그린의 앞글자를 따서 G라고 표현할게요. 초록색깔 편지를 받은 학생은 그 다음날 보라색깔 편지를 친구가 받게 됩니다. 2일째. 보라 색깔은 퍼플의 앞글자를 따서 P라고 표현할게요. 3일째. 보라 색깔 편지를 받은 학생은 초록색과 보라색을 각각 한 통씩 보내게 되겠습니다. 4일째. 초록색은 보라색 편지를 보내게 될 거고, 보라색 편지를 보낸 학생은 초록색과 보라색을 각각 한 통씩 보내겠네요. 5일째. 보라색은 초록색과 보라색을, 초록색은 보라색깔을 한 통 보내겠네요. 이걸 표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초록색깔 편지, 보라색깔 편지. 초록색깔은 처음엔 1일째 1명, 그리고 2일째 보라색깔 1명, 여기는 0명, 3일째 초록색과 보라색깔은 각각 1명, 4일째 초록색깔은 1명, 보라색깔은 2명, 5일째 초록색깔 2명, 보라색깔 3명. 이번엔 초록색깔 편지를 받은 학생들의 여기 있는 수를 관찰해 볼게요. 1과 0을 더하면 1, 0과 1을 더하면 1, 1과 1을 더하니까 2. 어때요? 초록색 편지를 받은 학생들은 피보나치 수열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럼 6일째 3명, 7일째 5명, 8일째 8명, 9일째 13명, 10일째 21명이 받게 되죠.
이번엔 보라 색깔 편지를 받은 학생들을 관찰해 볼까요? 이 역시 피보나치 수열을 이루고 있네요. 6일째 5명, 7일째 8명, 8일째 13명, 9일째 21명, 10일째 34명. 자, 그럼 보 10일째 되는 날 보라 색깔 편지를 받은 학생과 초록 색깔 편지를 받은 학생들의 차이는 13명이 되겠습니다.